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 트레이더 한강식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뻣지펭귄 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입수하게 되어서 급하게 방송부터 키게 되었습니다. 해당 문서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자세하게 다뤄볼 예정이니까요. 지금부터 영상의 삼 분 정도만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부터 살펴보자면 오월 구일에 업비트에 새로 상장한 이후로 상장빔으로 얻었던 상승분을 일부 반납을 하면서 계단식 낙폭으로 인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죠. 하지만 유월 이십일부로 추세 변곡점이 발생해서 이렇게 반등을 넘어선 슈팅이 기록됐습니다. 사실 이러한 슈팅을 미리 알 수 있었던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빨간 이십이평선과 파란 십이평선이 서로 교차하는 골든 크로스가 포착이 되었었기 때문에 금일에 이러한 반등은 미리 예견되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골든 크로스는 해당 코인의 전체적인 차트 흐름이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다고 알려주는 대표적인 차트 지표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앞으로의 흐름에도 상승 곡선으로 다시 반등을 넘어선 급등이 이어지게 되는 건 기정사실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금일 약간의 이러한 조정이 나왔지만 결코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바로 금일 입수한 뻣지펭귄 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에 제가 걱정하지 말라고 이렇게 확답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담겨져 있는데요. 해당 문서에는 재단 측에 설정해 놓은 뻣지펭귄 코인의 최종 목표가와 lockup 해제 그리고 토큰 소각 일정까지 모두 상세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문서는 뻣지펭귄 재단의 내부자로부터 제가 직접 입수한 자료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빙성 또한 입증이 완료가 된 상태고요. 그래서 해당 문서를 검토해본 결과를 바탕으로 결론부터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주 일요일이죠. 칠월 이십일 전까지 해당 코인의 단가가 오십칠 원 부근까지는 다시 회복세를 보이다 못해 아예 그냥 쉽게 돌파까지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일 공유해드릴 내부 문서를 열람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뻣지펭귄 재단 측에서 가격 방어를 위해서 얼마나 구체적인 액션을 준비했는지 알 수 있고, 사실상 이건 재단이 직접 시장 개입에 나섰다고 볼 수 있을 만큼 강한 시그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금일까지의 차트 흐름과 해당 문서에 기재되어 있는 내용과 완벽하게 일치하고 있기 때문에 금일 약간 조정받는다고 절대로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따라서 뻣지펭귄 코인을 이미 보유하고 계신 홀더분들께서는 매도보다는 물량을 더 모으시는 거에 초점을 맞추셔야 되는데요. 그리고 신규 진입을 고려 중이신 분들께서는 부담 없이 진입하셔도 좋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야겠죠. 금일 입수한 뻣지펭귄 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자세하고 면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문서에는 lockup이 해제되는 수량과 일정, 그리고 토큰 소각 계획과 재단 측에 설정해 놓은 최종 목표가까지 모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lockup 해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lockup 해제는 잠궈놨던 코인 물량이 지정된 날짜에 시장에 풀리는 날을 뜻하는데요. 특히 초기 투자자나 기관이 들고 있던 대량 물량이 시장에 한꺼번에 풀리기 때문에 시장에 주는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로 코인 소각이란 거는 코인을 시장에서 없애는 걸 뜻하는데요. 말 그대로 영구적으로 폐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공급량은 줄고 희소성은 당연히 같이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가격도 같이 올라가는 상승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전략은 심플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 일정 전에 분할 매수하시면 되고, 급등이 나올 경우 목표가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물량은 시장 반응에 초점을 맞춰서 유동적으로 정리하시는 게 가장 안정적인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문서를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를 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게 기밀 문서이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공개가 어렵습니다. 때문에 제가 문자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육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은 잡다한 긴 말 없이 깔끔하게 재단의 공식 문서를 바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매매 타점을 면밀하고 자세하게 잡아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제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일체 조작이 없는 실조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 이름 한강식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전송 내용 항목을 보시면은 아래에 제 개인 번호랑 여기 적혀있는 발신 번호랑 동일한 것도 보이실 겁니다. 그죠? 그리고 옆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 내용과 서로 일치하는 모습도 확인이 가능하실 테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잡아드린 이달의 펀디엑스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사월 이십팔일자에 제가 잡아드린 타점을 바탕으로 백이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안겨드린 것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러한 이벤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제 유튜브 영상 설명칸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으로 이동이 될 텐데요. 여기서 원하시는 항목에 체크를 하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은 해당 이벤트에 백 퍼센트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또한 해당 문자는 제가 한 분 한 분께 면밀하고 자세하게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끝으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제가 드리고자 하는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저 한강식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